한국말 알아듣는 애겠지?
파라 겐지. 윈스. 어, 얘 점프 실수했다.
나이스.
던짐. 나이스.
어, 파라 개피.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인데알이 던졌는데? 힐 빠지고. 여기 애들 다 있어요. 힐, 그, 없어.
확인, 확인.
아무것도 없어.
아나 보는 중. 키리코 돼요?
키리코?
키리코 순보 빠졌다.
겐지, 겐지, 겐지. 키리코 확인. 키리코 순보 또 빠짐.
겐지 확인.
겐지 개피. 파라, 파라.
아! 겐지까지 잡긴 했는데 저희 아나 없음.
파라도 잡았어요.
일, 이, 일, 일이에요 지금.
아,
어, 이거 안 되나?
아, 레전드 진짜.
어, 이거, 어, 이거 좀 아쉬운데.
니가 한 게 뭔데 캐서디야. 이거 뽕스턴 가면 되겠다. 아, 응?
나이스. 키리코, 키리코 원.
확인. 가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굿, 굿.
아, 와, 뽕 누구 준 거래?
아, 역시 윈트가 좋아.
와, 뽕 나한테 줬으면 나 다 잡는 각이었는데.
누구 줬대요? 일리 줬나?
몰라요. 캐서디랑 겹쳤나?
브리기테 키리코.
응.
리퍼 겐지.
리퍼라서 살짝만 뛸게요. 방밀 빠지고.
리퍼 이쪽에 있다.
확인. 와, 뒷라인 다 맞았는데. 틀렸네. 우리 뒷라인 썰리는 중.
키리코 앞쪽으로 손 붙었다.
키리코 개피? 컷.
나이스. 지금 힐러 없어요, 저희.
우리 다 없어요. 빼야 돼.
겐지 궁만 빠지고 원숭이 궁 있을 거예요.
음.
석양 못 쓴다, 우리.
여우길의 윈스공.
원숭이 뒤에. 원숭이 궁 빼자, 이거. 때려서. 와, 절대 안 밀려.
리퍼 무리했는데?
나이스, 리퍼.
나이스.
질풍 빠지고. 이거 이 층 뛸 수 있어요? 저 궁 있어서 괜찮? 브리게, 브리게, 겐, 겐지 개피.
나이스.
이거 리퍼 밑에. 아, 저걸 죽네. 나이스. 원숭이 거점에. 나이스.
나이스. 앞에 가자.
방어 빠지고. 키리코 개피.
아, 키리코 진짜 원인데.
어, 밀었다. 나이스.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나이스. 숭고한 희생 확인.
랠리도 뺐어요. 그만 아까 턴에 여우길 뺐으니까 아마 리퍼 궁 있을 거고 겐지 궁 있겠다.
집결도 빠졌고 여우길이랑.
어, 압박물 빠짐.
우리 보는 중? 나이스.
키리코 보는 중. 키리코 손목 빠지고. 여기.
우리 뒷라인 털렸다.
아, 다 죽거나.
힐러 없음.
아, 씨발 진짜 저
메인딜 물게 딱히 없을 텐데.
힐 밴 빠지고.
겐지 반. 윈스 치는 중.
원숭이 개피. 나이스. 궁 뺐다.
굿굿굿. 아나 키리코 됐어요.
아, 겐지 치는 중.
겐지 반. 숨겨내기 빠지고.
이제 좀 여기 흘리자, 흘리자. 뒤로 빼봐.
고르야. 겐지원.
못 봐요, 지금.
아이고. 시르군 당했다. 이거 빼야 될 듯? 저희 딜러 없어요, 지금.
아, 무리야, 안 돼, 안 돼. 망령 빠지고. 리퍼. 어? 아나 개피? 아나 계속.
키리코.
리필. 아,
나이스.
쟤네 힐러 없다.
겐지원.
나이스.
리퍼 반.
원숭이 개피.
확인.
어디 갔어, 리퍼?
리퍼 어디 갔냐?
저기 있다.
저 화물 밀고 있을게요.
아이씨, 수면 빠짐.
지금 앞. 굿, 굿, 굿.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나노겐지 빠졌고, 얘네 여우길 오겠다. 아이고.
쏘리.
막턴 가자, 막턴.
아까 여우개를 흘렸고. 저기 뻥겐턴 올 텐데.
나노겐지 왔어요, 방금.
아,
아, 이러면 나 못 밟는데?
아야, 내가 밟. 아니, 힐을 줘, 씨발로 와. 일단 하나는 컷.
겐지 원.
리퍼 컷.
잡았다.
뒤에 크리코 있어요. 원숭이 좀 잡아줘요. 아, 자리 옮긴다고 힐을 안 주네. 앞, 앞에서 막자. 어, 하게, 하게, 하게.
나 숨! 어, 힐 밴 빠졌다. 나이스.
겐지 개피.
리퍼도 원, 리퍼도.
수면 빠짐?
나이스.
나이스.
윈트는 게임을 찢어.
나이스.
아니, 근데 <laughs> 윈스가 잘하니까 완전 묻어간 느낌이긴 한데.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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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맞으니까 좋다.
그니까요. 와.
아, 근데 딜라인, 우리 딜라인도 못 버티니까 너무 하- 딜러 하나가 뭐 같아서. 아, 솔저. 솔저 지금 너프 당한 거 알고 있을런가 몰라.
진짜 너프 당했어요?
그 투사체 판정 너프 당해가지고 소전이랑 솔저 둘 다 너프일걸요? 그 탱커한테 투사체들이 좀 덜 박힌다고 들어가지고.
아, 방어, 방어구 그거요?
응응.
음. 아, 소전 그 레일건 말고 그 두두두두두두 하는 거 보니까 진짜 피가 너무 안 닳던데? <laughs>
음. 그- 근데 보통 트랄 때 저쪽에 있더라고요. 이 층에 어
근데 지금 그거 뭐, 뭐지? 그 hitscan이 아예 다 뒤져가지고.
파라.
둠피다.
정면. 어, 야, 브리기 브리 브리기테 스킬 다 빠지.
어, 확인. 나이스. 여기 뒤에 둠피 있어요?
확인.
아, 여기 일로 나왔다.
좀 비잡자.
둠피 one, nice.
앞에 앞에.
파라 one, nice.
이제 빠질게요.
파라 빠지고 리퍼.
확인. 어, 둠피 개피.
둠피 치는 중. 둠피 없다.
어,
탱커 교환이에요, 그래도.
리퍼 위에 있는데.
아이고.
어머.
왜, 왜 아나바티가 됐지?
아, 나 이러면 힐 못 받잖아. 어, 나이스.
음,
키리코 돼요? 키리코 원.
안 돼, 안 돼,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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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이 없어.
어, 확인. 제가 잡은
나이스. 어, 겐지, 못 빠졌다.
둠피도 원.
나이스. 아이, 저, 저 새끼 힐을 안 주는데?
앞에 리퍼 있다. 누구요? 아나?
바티스트?
바티?
응, 딜러 온다고 힐을 안 줘.
음. 제가 아까 아나 하던 애였나?
맞아요.
음.
상대 공, 둠피공 빠지고, 둠피공만 빠지고.
집결이랑 여길이랑 겐지궁, 리퍼궁 다 올 듯?
이거 뒷라인 덮치죠? 불기, 불기, 불기. 나이스.
아이고.
어?
정확하지.
일단, 어그로 끌고.
리퍼 원인데.
나이스. 키리코 못 보나?
에, 지금은 안 될 듯.
아, 음. 그래도, 아, 쟤네 뭐 초필살기 들고 왔으니까. 오.
잡을 수 있었는데.
아우에이. 아, 힐 밴 좀 뒤로 좀.
티 가능.
바티 계속 보는 중.
나이스.
뒷라인 다 잘렸네.
우리도 다 없다.
괜찮?
네, 할만 할 듯?
응. 겐지 개피?
겐지 보는 중. 나이스.
오, 어?
리퍼 보는 중. 리퍼 원. 굿.
둠피 개피?
굿, 굿.
아, 우리는 바티공으로 이득 본 게 아무것도 없네.
<laughs>
저러면 왜?
나이스. 브리, 브리, 브리. 어, 씨발. 이러면 나 빠졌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겐지 일 피였는데 진짜. 뭐 가능? 왜 말이 없어? 겐지 개피.
겐지원, 겐지원. 아, 나이스.
으앙, 나 죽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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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홀딩 되나? 아이고.
아,
아, 점멸 타긴 했는데. 하잉. <laughs>
이거 근데 정우님이 시야 딸 수 있으면 정우님 포커싱 맞춰서 제가 뛰는 게 마- 맞아가지고.
아, 확인, 확인.
아씨, 파워 블럭 못 맞춰.
리퍼 여기 있고.
아, 알아요. 어, 아나 수면 없다. 아나 개피?
가능. 나이스.
어, 불타 없는 바티스트?
겐지 반. 바티 확인. 겐지 원.
겐지 개피. 나이스.
뒤에 heal pack 드실래요?
아, 앞으로 뺄게.
어, 확인.
개피인데. 나이스. 뺄게요.
이거 아니면.
수면 빠짐.
리퍼 없고.
바티야, 공 켜라. 제발. 겐지, 겐지, 겐지.
겐지원, 겐지원.
리퍼, 리퍼, 리퍼.
수면 빠졌어요, 아나.
가게
공기막.
나이스.
어우, 저걸 안 죽네.
하후.
야, 민수가 진짜 잘한다, 근데.
아니에요. 저기 아나가 수면 한, 한 대도 못 맞추던데.
플 삼부터 다 살아, 아무래도.
아, 그렇네.
대신 우리 팀도 수면 하나도 못 맞췄을걸요? <laughs>
뒷라인 터지는 거 보면.